자, 여기
아이고 소이다 하나도 못 나갔네.
여당은 무해한 악당이라며 역공에 나섰습니다.
오늘은
인심은 비정상의 극치에 달하고
그래
이거 봐라 좋아해
응.
토이 레고들이
그래.
정치의 근도를 벗어나 무도합니다.
많고 이랬는데
사랑같이 생겼다, 이거.
거부한 막말과 저주는 제1야당의
사랑같이 생겼다, 이거.
오늘은
자기 부정과 자기 추종으로 귀결되는 게 정치의 자연입니다.
인사청문 제도를 통해
이 헛구역을 멋지게 잘
그린랜턴 소개했으니까
를 만들고 야당과의 논의 계획도 밝혔습니다.
먹는다. 맵다 소리도 안 하고.
다만 야당이 이를 받아줄진 미지수입니다.
무슨 인사청문회 하나 또.
전 총리의 유인과 2기 각료 후보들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슈퍼맨
발빼기 좋아해.
난 연구한다고 봤거든. 그럼 연구하고 연구했는데 말해놨는데 이 사람들이 저렇게 연구 뭐 했기 때문에
저쪽 왼쪽 팔 저거 못 친다 그래요.
음.
돈 떨어진다 가지고 내가 회사 간부들 욕하는 게 아니라 그런 일이 있었던 거야.
처럼 보이시?
우리한테 조금 정신 차리고 내가 해야 되겠다. 그래서
자, 슈퍼맨.
유 씨는 대부분 계열사의 측근인 구원파 신도들을 대표나 임원으로 앉혀놨습니다.
자, 슈퍼맨과 오늘은 사람들을
그리고 자신은 경영에 전혀 관여하지 않았다고 주장해왔습니다.
앞부분에
하지만 이 영상에서 유 씨는 스스로 세모그룹을 재건했고 자신이 직접 회사를 경영해봤다고 고백합니다.
소개하시겠습니다. 오늘은 김대홍 3입니다. 물론 오늘 김대홍 3 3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부가 유 씨 일가 등에게 4천억 원대 구상권 청구 절차에 착수한 상황에서 유 씨의 6천 그룹 영상은 결정적인 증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내 돈
TV조선 유선입니다.
그린랜턴
유병언 씨는 이 강연에서 전국의 산을 여기저기 사뒀다고 밝혔는데 본인 명의가 아닌 차명으로 돌려놨다고 고백했습니다.
닌자가 머리로 새로 바꾼 이거
어.
또 구원파 최대 영농조합인 경북 청송의 보현산 영농조합은 자신이 직접 사서 차남인 혁기 씨 부부에게 줬다고도 털어놓습니다.
아하, 여기 그린랜턴 레이저 쏘고 있는 거.
김재봉 기자입니다.
그린랜턴이 이렇게 하니까 좀 잘 안 보이는데 그래도 계속 봐주시면 좋겠어요.
유병언 씨는 강연 내내 유기농 농사를 위해 전국에서 공약을 사들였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좀비 크랩, 좀비 클랩, 좀비
산을 여기저기 몇 군데 준비해놨는데 뭐 제가 은행에서
위에서
클랩,
진짜.
좀비 클랩이
옛날에.
많은 사람들에게 유기농 사람도 뭡니까?
여기 울버린, 울버린 또 여기 울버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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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버린 나타났다.
사들인 땅을 차명으로 등록해 놓았다는 걸 공개적으로 밝히고 합법이라고 강변한 겁니다.
울버린, 울버린.
900만 제곱미터에 달하는 부동산을 사 차남 혁기 씨에게 결혼 선물로 줬다는 말도 꺼냅니다.
네, 힘을
270만 원짜리 산을 사는데 내가 좀 날라간다고 해서 그분이 내가 그날 조금 너희들이 비록 외국에 살더라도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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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그 대신에 산주가 됐다고 함부로 팔면 안 된다.
유씨 일가는 세모그룹 계열사가 지분을 참여하는 형태로 전국 8곳에 대규모 영농조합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어마어마한 놈이네.
전체 2,100만 제곱미터로 여의도 면적의 7배에
이거
지금 한
달합니다.
무서운 놈이네요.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이 중 가장 큰 것은 900만 제곱미터에 달하는 경북 청송 보현산 영농조합인데 유 씨가 혁기 씨에게 줬다고 말한 270만 평짜리 산은 바로 이곳입니다. 구원파 측은 전국의 영농조합들이 유 씨 일가와 무관하다고 우겨왔습니다.
이야.
하지만 스스로 모두 자기 땅이라고 밝힌 유 씨의 고백으로 구원파의 이 같은 주장은 설 자리가 없어졌습니다.
자, 여기 빨간 헐크를 그냥 한 개 잡았고,
TV조선 김재곤입니다.
이 유병언 씨는 한 번 강연회를 열면은 매번 2시간 넘게 혼자 이야기를 했습니다.
빨간 헐크, 은색 헐크, 초록 헐크, 초록 헐크 뭘,
자기 과시와 자랑이 대부분이었는데 이 자기가 개발한 약을 먹고 죽어가는 동물이 살아났다거나 소 이렇게 총을 쐈는데 새 미간을 맞췄다는 등의 황당무계한 말도 자주 쏟아냈습니다.
여기, 뿌잉!
유병언 씨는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이름이 나온
손이 괜찮네.
야!
노인인데도 불구하고 몸이 상당히 근육질이고 힘이 센 것 같습니다. 이상준 기자입니다.
유병언 씨는 강연회에서 자신이 개발했다는 세모 스쿠알렌 자랑을
까! 까! 베놈이다! 자, 베놈.
피가 많이
베놈. 아, 베놈.
급기야 농약을 먹고 죽어가던 소가
베놈 껍데기.
그 요즘
베놈 껍데기.
스쿠알렌을 먹고 살아났다는 믿기 어려운
베놈 껍데기 말이야.
이상하죠?
베놈!
그건 스팔렌 처음 개발했을 때 그 소가 다른 데 안동에 있는 어느 소가 아마
자, 여기 팔을 벌려주시고,
그 농약 친 걸 먹고 죽은 됐는데 이걸 먹어가지고 좋아졌대요.
팔을 벌려주고,
근데 외관이가 또 죽게 됐는데 이걸 먹어 또 살았어요.
여기를 요 구멍에
스콜렌
살짝
어느 날
사격을 배운 적도 없는데 처음 쏴본 공기총으로 작은 새의 미간을 연타로 맞췄다는 황당한 이야기도 합니다.
찍어 놓고 하면
내가 왜 공기총 하나 구해가지고 이론을 배웠습니다.
끝인데, 여기 이렇게 베놈, 베놈, 베놈,
맞추기 시작. 멋지게
아이언맨, 뭐 그래,
눈하고 또 맞춰보고
아이언맨 제이 이렇게
격투기 실력 자신보다 훨씬 큰 쥐를 불러내 자신을 잡아당기게 하고 터무니없는 동작으로 막아냅니다.
중국화, 중국화,
잡아요. 땡겨봐요.
중국화.
그래서 이래입니다.
보세요. 이거 얼굴이 다
이게 심장을
아니야, 중국하고 너무 치고 이거 스파이더맨 카가 있어요. 이거 서울에서도 제가 보내준 거고, 일단 여기 탱탱볼, 야광 탱탱볼.
순식간에 발명품을 만들었다거나 세계의 전문가들이 자신의 사진을 높이 평가했다는 등의 자화자찬도 끝없이 늘어났습니다.
야, 지구인 뿡
TV조선 이상준입니다.
뿡
유병언 씨는 계열사 돈을 빼돌려서 추모 생활을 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뿡. 끝.
하지만 글에서는 돈을 추구하는 삶을 버렸다고 하는 등 완전히 다른 행태를 보였습니다.
자, 끝. 아니시고요.
또 죄를 지었으면 죄값을 받아야 한다고 강조했지만 세월호
짠 짜라란 짜잔.
전화가 나중에
침범 책임을 피해서 지금 꼭꼭 숨어 있습니다.
박후관. 끝.
한범호 기자입니다.
끝!
몇 달이죠.
강연.